네, 이곳은 세계문화유산 은허에 왔습니다. 은나라의 어떤 폐허가 된 흔적이라고 할까요? 은나라의 모습을 담고 있는 유적입니다. 어우, 날씨가 너무 더워요. 와, 이 폭염. 폭염을 딛고 은허궁, 은허궁전, 종유 유지, 은허궁전 유지입니다. 그래서 왔습니다. 여기 들어가려면 저 친구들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은나라는 동이족이 세운 나라죠. 이거 하나라에서 은나라로 넘어갈 때 그때 단군조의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흘달 단군 때죠. 예, 그때에 이 하나라의 마지막 폭군 하걸, 그리고 은나라의 상탕, 상나라의 탕, 그리고 상나라 탕에게는 이윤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윤이 보니까 구이가, 구이가 하나라 편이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안 되겠습니다 라고 하고, 아, 구이가 이제는 우리 편입니다 라고 해서 그때는 이제 하걸을 치게 됩니다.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우리 단군 조선의 역사 자체가 왜곡되다 보니까 다 생략이 되어 버렸죠. 그때 당시가 우리나라 십삼 대 흘달 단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성치루라고 하는 현상이 일어났던 그 흘달 단군 때 있었던 일입니다. 바로 하나라와 상나라가 바뀐 때죠. 그 상나라가 건국이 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때가 이제 갑오 을미년, 을미년인데 을미년에 장군을 보내서 축하를 해주는 그런 장면까지 이제 환단고기에는 그려져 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건국된 은나라, 은나라 유적에 왔습니다. 좀 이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